아, 안 되겠다 얘기하면.
그래, <laughs> 얘기 못해. 당분간 얘기 못해.
몇 년 동안 제가 이제 가장이잖아요. 저희 아빠 이제 퇴직하시고 처음 보는 거예요, 저는. 쉬는 아빠. 그래서 몇 년 동안은 제가 와 뭔가 막 억지로 내가 막 되게 어른이다라는 생각을 이렇게 갖고 있었는데 편지를 딱 받아서 그 아빠의 아빠 글을 보니까 그 되게 오랜만에 애가 된 것 같아서. 아이씨. 말을 줄여야 되는데. 씨.
저기 이거 보니까 더 마음이 아파. 아버지가 이거 보면 되게 되게 슬퍼하실 것 같아.
아세요? 아빠가 챙겨주는 거예요.
야, 재정비를 제대로 하셨네요.
아, 쪽팔려서 어떻게 같이 봐.
야.